현대인들이 먹는 음식이 많이 변하면서 당뇨병에 걸리거나 혈당 수치가 높은 사람들이 부쩍 늘어나고 있습니다. 개인이 건강관리를 하지 못해서 생기는 문제도 있지만 사회환경이 바뀌면서 생기는 문제가 더 크다고 하는데요. 맛있는 음식도 많고 즐길 수 있는 것들도 많다 보니 서구화된 식습관과 운동 부족으로 당뇨 환자가 늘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요즘 밥만 먹으면 눈이 감긴다거나 커피를 마셔도 졸음이 가시지 않는다면 그건 혈당이 급격하게 상승해서 생기는 현상일 수도 있습니다. 혈당 스파이크가 지속되면 당뇨 전 단계가 되고 당뇨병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혈당만 조절해도 식후 졸음이 쏟아지는 증상이 많이 개선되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식후에 혈당을 올리지 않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혈당 스파이크를 잡기 전에 먼저 혈당이란 무엇일까요? 혈당은 혈액 속에 포함되어 있는 포도당입니다. 포도당은 우리가 먹는 음식을 소화하면서 생기는데 뇌, 지방, 근육 등 여러 조직에 쓰이고 있습니다. 세포가 활동하는 데 중요한 에너지원이기도 합니다. 우리 몸은 혈당을 일정 농도로 유지해 주기 위한 호르몬이 있는데 바로 인슐린입니다. 인슐린이 정상적인 활동을 못하면 혈당이 높아지면서 고혈당이 되거나 혈당이 낮아지면 저혈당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혈당을 정상 수치로 유지하는 데 가장 좋은 방법은 식단 관리를 해주면 되는데 당과 탄수화물을 줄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당과 탄수화물을 줄이기에는 맛있는 음식이 너무 많아 쉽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식사 순서를 바꾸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요. 우리가 평소 밥을 먹을 때 좋아하는 음식 위주로 먹게 되는데 먹는 순서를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로 먹는 것이 좋습니다. 채소에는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는데 식이섬유는 소장에서 당질 흡수를 지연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한정식 식당에서 음식이 나오는 순서를 생각해보면 처음에 샐러드나 야채 위주의 반찬이 나오고 다음으로 고기, 생선 등의 단백질 음식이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밥과 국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것이 식사 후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데 가장 좋은 식습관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혈당을 관리하는 방법은 또 있습니다. 올라가려고 하는 혈당을 빨리 떨어뜨려주면 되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방법이 바로 운동입니다. 식사 후 30분 정도가 지나면 누구나 혈당은 급상승하게 됩니다. 당뇨가 있는 사람은 더 빨리 더 많이 올라가게 되는데요. 이때 운동을 하면 흡수된 혈당이 에너지로 사용되면서 혈당이 점점 떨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건강 프로그램에서 강조하는 얘기가 식사 후 30분이 지나면 걷기 같은 유산소 운동을 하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녁 식사 후에 걷는 것이 중요한데요. 낮에는 활동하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혈당을 낮춰주는 데 도움이 되지만 저녁 식사 후에는 활동이 많지 않기 때문에 운동을 해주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유기산이 풍부한 천연 발효 식초를 먹는 것도 혈당을 잡고 당뇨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식초 섭취가 혈당 조절과 관련된 논문이 있는데요. 식전이나 식후에 식초를 섭취했을 때 인슐린 민감성이 개선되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는 식초가 탄수화물 흡수를 늦춰서 혈당을 급격하게 오르는 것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식초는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고 음식물 소화를 도와주기도 하는데요. 주의할 점은 역류성 식도염이 있거나 위가 약한 분들은 식초가 위산을 자극할 수 있으므로 적은 양으로 섭취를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혈당을 관리하기 위해 영양제를 챙겨 먹는 방법도 있는데요. 바나바잎이 혈당 조절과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식약처에서 인체 적용 시험을 통해 바나바잎 성분인 코로솔산이 식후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공식적으로 인정한 건강기능식품 원료입니다. 사이언스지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당뇨 환자들이 바나바잎 추출물을 하루 3번씩 한 달 동안 섭취했을 때 혈당이 평균 10% 감소한 걸로 확인되었고, 다른 연구에서는 55세에서 70세 여성을 대상으로 코로솔산 섭취 후 15일 만에 혈당치가 약 30% 감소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바나바잎은 염증을 억제하는 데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당뇨나 고혈압과 같은 만성 질환을 가진 사람들은 염증으로 인한 합병증 위험이 높기 때문에 바나바잎이 도움이 됩니다. 바나바잎은 지방간을 예방하는 효능도 있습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9주 동안 고지방 식이와 코로솔산을 함께 섭취한 쥐는 고지방 식이만 섭취한 쥐보다 지방간 수치가 35% 감소한 결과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영양제를 먹어야 할까요? 바로 건강기능식품이 표기된 영양제를 먹어야 합니다. 건강기능성을 인정받기 위해서는 과학적으로 증명된 기능성과 안전성을 식약처 인정 과정으로 거쳐야 합니다. 당뇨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이나 미네랄 성분이 포함된 영양제인지 확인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비타민 B군이나 나이아신, 아연, 셀렌, 크롬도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기능식품은 건강기능식품 영업신고가 되어 있는 업체인지 확인해 보시고 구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내 몸에 섭취하는 식품인 만큼 잘 따져보고 구매해야 합니다. 오늘은 당뇨병 예방과 관리에 도움이 되는 음식과 한의학 박사가 추천하는 영양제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건강기능식품 정보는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세요. 이 영상을 건강관리가 필요한 가족이나 지인에게 전달해 주세요. 감사합니다.